아, 제가 예전에, 어, 윈앰프로 이걸 방송을 하면서 W player로 방송을 하면서 채팅방 서버를 하니까 컴퓨터가 바로 다운이 되더군요. 아. 예, 아, 예, 다시 한번, 아, 이제 인티파다님, 아, 들어오셨고요. 아, 힘들었습니다.
네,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아, 저희, 예, 아, 첫 경기 드디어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다크연님과, 아, 인티파다, 아, 인티프님 한 팀이고요.
어이쿠, 실수했죠.
그리고 귀알끼님과, 어, 데이드리머님, 데이드리머님과 귀알끼님이 한 팀이십니다. 아, 이렇게 해서, 어, 일 경기 헌터에서의 경기, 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부탁인데, 예, 전화기 꺼야겠습니다. <laughs> 예. 아, 예,
자, 데이드리머님 대 귀알기미리님이 아니죠.
예,
데이드리머님과 귀알기미리님 대 인디파다님과 다현님이
예, 예,
되겠습니다. 채팅은 send to player로 해주시고요.
어.
자, 곧 방송 시작되겠습니다.
예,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헌터에서의 일 경기입니다. 아, 저희 첫 방송이고요. 아, 경기 시작합니다. 예, 아, 참 구식이죠. 아,
쌍통할 코멘트 뜨는 소리가 나죠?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아,
구십구 년 이후로 이런 방송을 본 적이 없습니다.
예, 예, 방송이 끊기네요. 예, 아, 자, 어, 보시는, 아, 한시진영, 아, 다크현님입니다.
다현, 다현님 테란이시죠?
예. 아, 그리고 지금, 아, 비전을 안 켜주고 계신 분이 파다님, 늦게 오셔서 비전도 안 켜주신 분이요.
저한테만 그렇게 주셨죠?
예.
예, 이제 키셨네요. 아, 지금 확인하고 계신 진영, 어, 인티파다님입니다. 아, 열한 시 저그고요. 어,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한 시, 그리고 열한 시 테란 저그 한 팀입니다. 아, 그리고 보시는 아홉 시 진영이요.
자리상으로
아홉 시 진영은 귀알키님 프로토스입니다. 네, 그리고, 어, 보시는 일곱 시, 어, 테란의 데이드리머님입니다. 네, 어, 현재 데이드리머님이 기숙사 사정이 인터넷 라인 상태가 좋지 않은 관계로 지금 방송이 좀 끊기고 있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어, 그래도 뭐 스타 방송에는 뭐 별 지장이 없을 정도의 delay니까. 예, 일단 한 시 barracks 올라가고 있는 다크요. 아, 이거 저 열한 시 몇 드론인가요?
열한 시 지금 구드론 체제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구드론하고 overlord 하고, 아, 드론 추가로 뽑아주고 이제 overlord 뽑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어,
열두 시 확인하고 overlord 아홉 시 쪽으로 가고 있죠.
예. 어, 일단은, 어, 한 시, 열한 시 기본적으로 two barracks와 구드론으로 아주 기본적인, 어, 팀플레이 체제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예.
프로토스도 two gate 가고요.
예, 프로토스도.
초반에 기본 유닛 가지고 힘싸움을 한번 제대로 해줘야겠죠.
예.
자리상으로 일곱 시가 좀 멀기 때문에 합류가 좀 빨라야 됩니다.
예, 데이드리머님의 barracks가 좀 늦죠? 예. 많이 늦네요. 예.
이제 two barracks인데
예. 지금, 어, 다크연님의 barracks 하나는 완성이 됐는데요. 말이, 아, 예, 이제 생산 들어가고요. 자, 기본적으로 어떻게 경기가 진행이 될 것 같습니까?
참 프로토스가 좀 죽어나는 형국이 되겠죠. 이런 식이면.
예. 위치는 약간, 뭐 비슷해요. 위치는 제가 보기에는.
예, 딱히 나쁠 건 없는데 두 팀 다 나쁠 것은 없는데 일단 저그가 초반에 아홉 시를 일단 견제가 지금 벌써 들어갈 거기 때문에
예. 예.
마린이 추가돼서 같이 조이는 시점에서 barracks가 약간 늦은 데이드리머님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지, 그게 일단 프로토스가 안 끝나고 버틸 수 있는 방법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자, 일단은 지금 빠를, 빨간색 저글링, 지금 열한 시에 저글링이 지금 아홉 시로 뛰어 들어와서, 자, zealot 세 개와 대면 직전입니다. 하지만 저글링들 다시 뒤로 빠지고요. 자, 추가 저글링 대기 기다리고 있네요. 자, 두 번째 처리 올라가고 있는, 예.
추가 저글링 없죠. <laughs> 추가 저글링 없죠.
두, 두 번째 처리 올라가고 있는, 아, 아임요. 파란, 엔티파란입니다.
어, 테란 데이드리머님 벙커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마린 세 기, 마린 세 기에서 저글링들이, 어, 아홉 시로 갔다가, 어, 다시, 예, 일곱 시 쪽으로 방향을 급선회한 상태, 두 개 추가 저글링 오고요. 자, 다크연님, 어, 마린을 계속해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마린 여섯 개까지 나오면 막을 수 있어요.
예. 자, 마린 네 개, 마린 네 개, 자, 마린 네 개와, 자, 저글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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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글링 들이붙나요, 저글링 들이붙나요. 자, 마린 한 개, 마린 한 개 죽고요. 마린 한 개 죽고, 마린 두 개, 마린 두 개째 죽고 상태. 자, 마린 컨트롤이, 자, 좋지 않습니다. 자, 마린, 마린, 마린 네 개째.
컨트롤 너무 안 되고 있네요.
자, 저글링 네 개와 마린 여섯 개 싸움에서 저글링이 이겼습니다. 저글링 뒤로 빠지고요.
압도적으로 이겼죠, 이 정도면?
예. 아, 컨트롤, 예.
입니다.
예. 자, 시니어접의 명성에 어긋나지 않는 경기 보여주고 있는, 어, 데이드리머님. 아, 자, 그런 상황에서, 자, 귀알키님의 zealot이, 자, 센터를 지나서 지금 현재 열두 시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야, 우승자적인 센스죠. 이게 우승자의 센스입니다.
예. 아, 저글링들 빈사 상태에서, 야, 예, 하지만, 자, 다크님의 마린이 help를 가고 있죠. 예.
Sunken도 하나가 이미 본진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zealot들만 다 싸잡혀서 병력만 낭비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예.
마린도 꽤 많고
예. 자, 마린 계속해서, 예, 어, 스팀팩 업그레이드 하고 있고요.
끌어들여서 싸워야죠.
자, 아, zealot들 뒤로 빼나요? zealot 빼, 빼나요? 아, 마린과 싸우기 시작하는군요.
저글링이 같이 싸워줘야죠.
그렇죠. 저글링 뛰어옵니다. 저글링 바로 뗐고요. 아, zealot과, 아, 따로, 따로 싸웁니다.
따로따로 싸우죠.
아, 술래잡기 하고 있죠. 예.
같이 달려들어야죠.
아, 예. 아, 이거 뭔가요? 예. 자, 하지만 지금 데이드리머 선수는 지금 현재 전력에서 제외된 상태에서, 자, 귀알키님의 zealot들이 멋진 싸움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전투가 이런 식으로 이루어졌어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아, 예.
일단 zealot이 다 잡혔네요.
자, 데이드리머님의 마린 다섯 개 메딕 한 기 센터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어, 한 시와 열한 시가 한 팀이고요. 어, 아홉 시와 일곱 시가 한 팀입니다. 아, 센터에서 마린들, 데이드리머님의 마린들,
마린 교전
스펙 업그레이드 안 됐나요? 예. zealot과 합류하고요. 아, zealot들 컨트롤, 아, 뒤에 fireball 뛰어오고요. fireball 추가되면서, 자, zealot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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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ot 한 기, 두 기, 두 개 남았는데, 두 기, 세 기, 두 개 남았고, 세 개 남았고, 세 개 남았고, 세 기, 두 개 남았고, 두 개 남았고, 두 개 남았고, 자, 한 기 마저, 일, 이냐, 일, 이냐, 일, 이냐. 자, 한 기 마저 이렇고요. 자, 마지막 한 기 생존돼서 뒤로 돌아갑니다만, 체력 사, 체력 영 드디어 날아갑니다.
잡히겠네요. 잡히겠네요. 잡히겠네요.
자,
마린들 앞쪽에 메딕이 운 좋게 서 있었기 때문에 zealot들이 달려가는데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예. 아, probe 나오고요. 아, 예, 파이어백 킬수 오, 육, 칠, 팔.
아, 다 잡히겠네요. probe 다 잡히네요.
자, 무장 해제 상태의 귀알키님의 본진 아홉 시 프로토스 진영 쓸리고 있는 상황에서, 자, 데이드리머 뒤에서 파이어백 네 기와 메딕 한 기로 help를 옵니다만 너무 늦었습니다. 자, 본진에 뭐 막을 거 있나요? 자, zealot 두 기밖에 없고, zealot 두 기밖에 없는 상태에서, 자, 마린과, 마린과 파이어백과, 자, 다크형님의 유닛들이, 자, 아홉 시, 어, 귀알키님의 본진을 유린하고 있는 상태.
여기 너무 적어요.
자, 아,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Nexus 날라가고 프로토스는 아웃이나 다름이 없겠네요.
예. 아, 어떻게 help를 왔는데요. 자, zealot들, 저글링들밖에 없기 때문에. 아, 네, 마린이 있죠.
아, fireball 특공대였죠 지금?
예. 마린 때문에 파이어 비숍의 힐을 못쓰고 모두 사망하고 마는 데이드리머. 자, barracks 세 개 계속 돌리고 있고요.
Zealot, Zealot 나올 자원도 딱히 없어 보입니다.
예, 아, 팩토리 올리고 있죠.
저글링 다시 들어오고
예. 자, 열두 시에 이러면서 hatchery 가져가고 있는, lair 가져가면서, 물론, lair 가면서 hatchery 가져가고 있는, 아, 인티파다.
병력이 없는 상태에서 데이드리머님이 테크만 타고 있기 때문에 뮤탈 두세 마리만 띄워줘도 굉장히 신경이 쓰이거든요 지금.
예. 예.
Lurker 가면 게임 끝나고. <laughs>
자.
아.
<laughs>
자, 채팅하시죠.
예.
이겁니다 이건.
아. 예. 스스로 자신의 eliminated 됐다고 구라를 치고 계시는 기아키님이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아키님은 뭐 빈사 상태.
빈사 상태고, 기아끼님 채팅하셨으니까 벌금으로 다음번에 나오시면 한번 쏘셔야겠네요, 오프에서.
예. 예. 아, 좋죠. 예. 아, 현재 네트워크 사정이 매우 좋지 못합니다. 아, 그 플레이어 중에 한 분의 그 네트워크 사정에 좀 문제가 있어서요. 아, 양해 바라고요. 예, 포팩, 아, four barracks 올리고 있는, 아, 데이드리머님 진영입니다.
지금, 지금 이 병력도 시즈 모드가 되어 있나요, 지금?
아, 업그레이드 하고 있죠. 예.
Siege up 돼 있다면 지금 이것도 막기 힘들 것 같거든요.
자, barracks에 불이 꺼져 있는 상태, 정전 사태라고 하죠. 예. 아, 정전 사태 지속이 되고 있는, 자, 아, 지금 불 들어왔군요. 파란색. 아, 데이드리머님의 barracks들, 이제 불이 들어옵니다만, 에스씨브이 한 개로 오고 있고요.
자, 닥터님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갈 거면 지금 들어가주는 게 좋죠.
예.
데이드리머님 siege up 완료되기 전에 들어가서 병력을 좀 잡아줘야 됩니다.
아, 시즈 됐죠.
더 들어가도 되죠? 다 싸먹히겠네요, 저 병력은.
예.
아, siege up도 완료가 됐어요. 데이드리머님 시즈 완료가 됐어요.
예. 시즈 완료가 됐습니다만 이 병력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자, 계속해서, 자, 탱크들, 아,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다크연님의 탱크도 계속해서 진입이 되고 있고요. 자, 마린들도 추가돼서, 자, barracks 때리고 있습니다. barracks 때리고 있는데, barracks 불 들어오고 있는 상태지만, 자, 탱크 추가됐고요. 탱크 두 대, 두 개, 탱크 두 개 대 마린 두 개, 마린 여러 개.
탱크 둘이면 그냥 치워낼 수 있을 텐데요.
예.
아, 먹어도 되는데요.
예.
<laughs> 상황이 너무 좋죠.
아, 돌 던지는 거죠. 에스씨브이도 다 나와서.
에스씨브이 다 던지고 지지 나왔습니다.
예. 지지. 데이드리머님 지지 선언합니다.
예, 어, 한 시 다크현, 그리고 열한 시 인티파다님이 한 팀이었고요. 어, 일곱 시 데이드리머님, 아홉 시 귀알끼님 한 팀이었습니다. 아, 귀알끼님이 먼저 마린과 파이어벳에게 몽창 쓸리게 되고요. 그 사이에 데이드리머님이 파이어벳 네 개로 help를 받습니다만은, 어, 마린의 파이어벳 모두 이러면서 별다른 help를 하지 못하고 아홉 시 귀알끼님 먼저 아웃. 그 이후에 열두 시에 인티파다님은 천천히 hatchery 하나 더 추가로 가져가면서, 어, siege up된 다크현님의 시즈 탱크와, 어, 음, bionic 병력의, 어, 일곱 시 진입으로 지지를 선언했던 데이드리머님. 그래서, 어, 다크현님과 인티파다님이 먼저 일 승을 가져갑니다.